자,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TeD Cup 시즌 18회차 8강 B조의 최종전입니다. 자, 로라 대 Dise 다시 만났네요. 자, 노란색이 다이스입니다. 아, 역시나 품은 보여주네요. 자, 로라도 같이 푸문이에요. 자, 과연 Dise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거든요. 사실 해피 선수의 매치도 첫 번째 경기는 굉장히 치열했거든요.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치열했고, 사실 해피 선수와의 두 번째 경기만 살짝 one side 했지 나머지 게임들, 로라랑 했던 게임들 그리고 해피와 했던 게임들이 다 괜찮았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 매치도 좀 기대가 됩니다. 자, 우선 4클러 스타트하는 Dise 좋아요. 여긴 가속의 장갑. 자, 빠른 투어 똑같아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투어 타이밍 똑같습니다. 우선 이번에도 똑같이 아까 스프링타임 때처럼 헌트리스 힘싸움이 될 거고, 이 맵은 또 변수가 있는 게 힐샘이 있거든요. 힐샘이 있기 때문에 그 샘을 이용하면서 그 살린 헌트리스들을 계속해서 재활용하기가 좋다는 점인데, 그런 점에서 또 이런 마이크로 컨 싸움이 좀 기대가 되겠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사냥속도 차이가 꽤 많이 나는데? 진짜 많이 나는데요? 사냥속도 차이가. 자, 좀 이따가 워사냥 이어가겠다는 거고, 서로가 3렙 찍을 생각하고 있어요. 뭐지 이거? 어어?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 사냥이 좀 말렸는데요? 아이, 미쳤어. 여기 뭐 이런 파이 걸어주고 난리 났어 여기 지금.
자, 그냥 <laughs> 돌렸어요. 우회해서 이쪽 사냥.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저기서 좀 약간 꼬여가지고 사냥이 좀 맞춰지긴 했습니다. 초반에 이득 봤던 거가 이제 다 약간 리셋된 느낌? 자, 마읍봉. 마읍봉, 아, 그래도 좀 이따가 알케미스트까지 간다면은 쓸만한 아이템이긴 해요. 그 전까지는 필요 없는 아이템이긴 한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적물약. 자, 상대방쪽 돌아가면서 대충 예상이 될 거예요. 여기가 이 타이밍까지 안 잡혔고 여기를 먹었다는 거는, 아, 나랑 똑같은 타이밍에 와서 개멀럭을 먹었고 사냥을 했겠다. 로라는 살짝 꼬이죠. 빼먹기를 했다고? 뭐지? 어디 갔지? 자, 문을 푸시. 자, 헌트리스기 때문에 이 wisp이 좀 위험해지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같이 푸시. 근데 시민티가 막혔어요. 워 부수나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리 부숴요. 포탈 타야죠. 이거 빠져야 돼요. 이거 빠져야 돼. 빨리 빠져야 되는데. 그죠, 포탈? 로라 좀 늦은 것 같은데. 어? 아, 이러면은 포탈이 같이 빠지겠네요. 로라가 좀 늦게 나왔어요. 자, wisp 살았고. 포탈. 걸어서 빠졌으면 더 이상적인 그림이 됐을 텐데 좀 살짝 아쉽게 됐고, 결국 글스를 눌렀기 때문에, 이거 반이나 눌렀기 때문에 이거 기다려야죠. 이거 막혔습니다. 심미티 막아놨기 때문에. 그 사이에 다이슨 나와서 안 잡은 것들 다 잡게 되면 4렙까지 찍을 수 있겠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결국 테크 차이가 나는 거고, 1tier 올인 때리는 로라이엇이고 2tier에서 이제 알케미스트까지 바라보겠다는 다이스인데, 자, 글스 2기 3기까지. 4레벨. 자, 글스 없이 싸운 거 좀 불안한데요. 글스 없으면 병력 차이가 나거든요. 어쨌든 글스만큼의 헌트가 없는 거기 때문에.
자, 낮되자마자 제플린. 자, 여기 제플린이 얼마나, 아니, 제플린 이 글스가 얼마만큼 큰 활약을 했느냐가 중요한데, 어쨌든 땡헌트, 그러니까 아처 한 개밖에 없는 상황에서 땡헌트기 때문에 굉장히 압박이에요. 자, 4글스까지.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얘만 날아가가지고 트리 테러 한 것도 되게 괜찮거든요. 문엘 테러도 괜찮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이스는 아마 여기서 여차하면 세퍼까지 사가지고 그냥 강하게 압박 들어갈 텐데 포탈이 없어요. 이러면은 트리 테러 한번 해볼만 하죠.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힘싸움은 밀려요. 로라가 여기서 당장 힘싸움 밀려요. 글스가 없거든요. 자, 아처 한 개 내버려두고 오는 판단 너무 좋은 Dise. 자, 문엘 하나까지 깨졌고, 자, 힐스까지 다 사온 상황이라서 이 압박이 굉장히 거셉니다. 결국 글스 돌아와요, 결국에. 자, 글스. 자, 문엘 하나 깨고, 자, 힐스 썼고, 자, 글스 아케이드. 자, 품은 위험해요. 품은 점사해가지고 품은. 자, 알케미스트 918 인구수가 막혔어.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Dise 이러면 한번 빠져야 되지 않나요? 무리하다가 글쎄 다 농락당하는 그림이거든요. 자, 그래서 죽었기 때문에 알케미스트 구입. 죽었기 때문에. 아, 글스가 약간 캐리하는 그림인데요. 인구수 급감. 아, 글스 완전 캐리. 다 살았어요. 힐스를 쓰기에도 병력이 없어. 효율이 안 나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힐스 쓰고서 제플린. 아, 살았어요. 품은 어디까지 들어가? 아, 전사. 이러면 GG. 자, 로라가 1대0 앞섭니다. 자, 두 번째 map Shallow Grave 들어갑니다. 자, 노랑색이 로라이엇이에요. 파란색이 다 있습니다. 오! 자, 이 맵은 안 된다. 이 맵은 푸문이 안 된다. 자, 둘 다 데몬이에요.
워의 위치를 봤을 때는 로라 같은 경우는 앞마당을 먹겠다는 거고, Dise 선수는 여기를 먹고 시작하겠다는 거죠. 이게 아마 여기 사냥 때문에 지금 푸문 대신에 데몬을 좀 고른 것 같은데, Dise 선수는 여기 스타트 할 거, 아, 지금 이거 라실 안 걸려요, 이거? 아, 라실 안 걸립니다, 이거. 아이, 그래도 안 걸릴 것 같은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라실 범위가 생각보다 넓어요. 아, 이러면 사냥 되게 늦어지네요. 라실은 기본적으로 공식이 그 조건이 자기 유닛한테 피해가 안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 몹 기준으로 자기 유닛이면은 자기 동료들이겠죠? 이 동료들이 피해를 입으면 안 되거든요. 그때 라실 걸면 지금 피해를 입기 때문에 라실 안 걸립니다. 자, 오탱링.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감시의 소음을 사냥 이제 끝났고요. 물론 경험치 자체는 다이스가 더 많이 먹긴 했는데, 그래도 여기를 혼자 사냥하면서 이 문의 로스를 생각하면은 사실상 그렇게 큰 이득이 아니에요. 타이밍적으로 봤을 때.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오탱링과 핵을 나온 거면은 좀 기분 나쁘긴 하죠, 사실. 여기서 오탱링 말고도 좋은 아이템이 많기 때문에 좀 아쉽다고 볼 수 있겠고, 자, 여기까지 연달아 사냥 가져가면서 3렙 찍는 판단은 괜찮네요. 코스가 좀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아까 라실이 좀 안 걸려서 좀 지저분한 사냥이라 불편했던 거지, 코스는 되게 괜찮습니다. 자, 로라도 여기 사냥. 무적 포션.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살짝 아쉬운데요. 자, 근데 계속해서 priest가 한 번씩 어그로 끌리면서 위험해요? 오, 예, 다행히 버서커한테. 신발. 자, 서클 햇에 샀죠. 비스트 스크롤 팔고. <clears throat> 자, 압박을 들어오려고 하는데 문을 끼고 싸우기엔 좀 부담되거든요. 자, 데몬터 무적 먹고 싸우겠다는 건가요 지금? 아, 이러면 그쵸, 무적이 정말 허무하게 빠진 그림이거든요. Priest도 못 잡게 생겼는데요 이러면은. 아, 이거는 무적 포션이 너무 허무하게 빠졌어요. 로라가 딱 원하는 그림이었죠. 자, 나가시위치까지. 사실 나가시위치도 다이 선수가 좀 더 센터에 가까웠기 때문에 살 수 있는 권한이 있었다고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 어우, 죽을 뻔. 그러니까 먼저 그 나가시위치를 살 수 있는 권한이 있었는데 지금 무적 포션을 제대로 흘려보내면서 나가시위치를 먼저 구입했었고, 하지만 사고가 날 뻔했어요. 다행히 사고 안 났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Wind? 다이스 wind? 자, 탈론 build 가겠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게 Keeper를 second로 로라가 선택했었다면 wind build가 굉장히 좋게 들어갈 수 있는데, 어쨌든 상대도 같이 나가시 위치이기 때문에 영웅 선택으로 인한 그런 손실은 없습니다, 로라가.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cancel 좋아요. 자, 아직까지 로라가 상대방이 wind라는 거를 파악을 못했을 겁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나가시위치 mana burn 너무 아프고요. 이쪽은 chilling 걸어주면서 Priest 잡기가 잡았네요. 비비 좋은데요? 자, 나가시위치 구하러 오면은 위험해요. 자, 이쪽도 나가시위치. 자, 비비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건 있어요. 로라는 어쨌든 간에 Rejuvenation을 뽑을 수 있는 build고, 쓸 수 있는 build고, 다이스는 Rejuvenation 못 쓰거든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riest를 관리 잘한 게 되게 중요했었는데 다행이네요, 이거는.
자, 계속 시간 벌어주면서 그때 워사냥. 로라는 여기 좀 멀리, 하지만 아주 꽉 찬 지역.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쪽이 되게 맛있는 지역이거든요. 탈론을 봤죠? 탈론 봤기 때문에 리주 곰을 준비를 하더라도 한 마리 정도만 준비하고 그 외에는 이제 마자를 준비를 해야죠. 근데 아마 곰 뽑는 것 자체가 지금 당장은 좀 손실이 크다 보니까 마자를 바로 준비를 해줄 걸로 보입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또 마기로브. 자, 마법 누르면서 들어가거든요. 자, 아직 전혀 마자 같은 게 준비가 안 된 상황이라서 아처도 꽤 많아요. 그러니까 드라가 결국 탈론한테는 괜찮을 수 있는데 아처한테는 약하단 말이죠. 자, 워 쪽으로 어그로 잘 끌었습니다, 로라. 자, 마남 빨랐고. 자, 머드 온라인 한 번 더. 자, 슬로우 좋고요. 어벌치면 좋고요. 자, 하드 스킨은 눌러주고 있는데 아마 제가 봤을 땐 리지 업글은 아직 안 됐을 거거든요. 그쵸? 리지 업글 누르죠? 리지 업글 안 되면은 사이클론 뜨면 붕붕붕 오래 뜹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마자가 단 한 기. 자, 시간을 버는 게 중요한 로라이엇인데 자, 데몬 헌터. 자, 아직 리지 업글이 안 됐거든요. 근데 이거를 모르죠. 마자 띄우면 되는데. 자, 데몬 헌터, 포탈. 자, 이 정도면 잘 밀어내네요. 네, 잘 밀어냈습니다. 자, 트리. 문엘이 없어요. 체력 회복에 굉장히 큰 애로사항 겪고 있습니다. 이거 왜 샀죠? 이거 왜 샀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실수 같죠?
자, 이쪽에서 대마법사의 반지. 아이템 굉장히 밸런스 좋게 잘 나왔어요. 히트 써주고 무적까지. 결국 다이스가 밀어붙일 수 있는 거는 확장. 여기서 힐링 워드를 가장 바랄 텐데. 자, 돌 맞고 포크 맞고 보조이 없으면 죽어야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키퍼는 아, 보조 있었는데 죽었네요. 아, 이러면 여기서 밀려버리면은 답 없죠. 답 없죠. 자, 로라가 2대0 승리하면서 4강 진출 성공합니다.